굉장히 크게 좌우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어떤 업종 코드로 진행하는지 혹은 어디에서 사업을 시작하는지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창업 감면이라는 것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재현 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세무사에게 기장을 맡기셔야 하는 분들, 왜 맡겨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맡기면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많은 고객분들 만나보면 아직은 매출액이 좀 작아서, 아직은 직원이 없어서 기장을 아직까지는 맡기기 힘들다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기장료가 매월 기본적으로 10만 원 정도 발생이 되기 때문에 매월마다 숨만 쉬어도 10만 원씩 나간다라고 생각하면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기장을 맡기는 시점이라고 하면 사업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은 그때부터 기장을 맡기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업자 등록 이전에 이 사업의 구조 설계를 함께 세무사와 논의하는 것이 굉장히 큰 혜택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디에 사업장을 둘지, 혹은 사업자 등록을 법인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 간이과세자로 할지 일반과세자로 할지 이런 의사결정들을 여러 차례 진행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세금적인 유불리가 굉장히 달라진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사업을 시작하시게 되면 인테리어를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인테리어 하시는 것에 대해서 부가가치세를 원래 다 지급해야 되는 거지만 실무적으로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게 되면 부가가치세를 추가로 지급해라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부가세를 지급하고 세금계산서 발행을 할지 선택들에 의해서 추후에 우리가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나 세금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달라집니다. 굉장히 크게 좌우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어떤 업종 코드로 진행하는지 혹은 어디에서 사업을 시작하는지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창업 감면이라는 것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세법이 조금씩 바뀌긴 했지만 창업 감면 같은 경우에는 50% 혹은 100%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내용인데 이런 부분을 모르고 사업자 등록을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법인으로 진행하면 세금을 조금 낸다더라 이런 얘기들을 듣고서 그냥 법인으로 사업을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법인으로 진행하시면 창업 감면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법인세에 대해서 감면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개인으로 가져올 때에는 세금이 감면되지 않고 다 납부하게끔 됩니다. 예를 들어 순이익이 1억 정도만 된다라고 하더라도 수천만 원의 세금이 손실이 일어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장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시작하면 그냥 자연스레 맡겨야 되는 걸로 인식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당장에는 조금 손해인 것 같아도 길게 봤을 때에는 훨씬 이득인 경우가 많다. 네, 그리고 이 기장료를 우리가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3만 원부터 해서 5만 원, 10만 원, 또 그것보다 더 많은 경우들도 있어요. 네, 어떤 곳에 맡겨야 되냐라는 부분이 고민되실 겁니다. 10,000원이라도 싸면 좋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계산기를 100원이라도 싸게 구매하면 가장 좋죠. 세무기장 서비스는 모두 동일하게 비교할 수 있는 재화가 아닙니다. 때문에 어떤 사무실, 어떤 세무사에게 이 기장을 의뢰하냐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의 품질이 굉장히 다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저는 많이 말씀드리는 게 상상택스에 맡기셔라 <laughs> 라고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농담이고요. 제일 저렴하거나 아니면 제일 비싼 곳은 거르고 시작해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쉽게만 생각해 보셔도 예를 들어 3만원에 기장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고 하면 한 명이 담당해야 될 업체 수가 150개 정도 됩니다. 150개 담당한다 라고 하면 월에 450만원 정도 기장 수입이 발생이 되겠죠. 직원을 최저임금으로 고용하고 퇴직금부터 해서 4대 보험료 회사가 내주는 것들, 식대, 그리고 직원이 있음으로써 들어가는 여러 가지 고정 변동 비용들, 뭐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적어도 150개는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말이 될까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적정한 기장료가 지급돼야 내가 적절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장점으로 항상 많이 말씀드리는 게 피드백이 굉장히 빠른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세무사와 통화가 굉장히 어렵고 또 어떤 이슈로 인해서 사업장의 방문 상담을 원하는 경우에 그런 부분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문에 세무사의 피드백이 얼마나 빠르냐, 혹은 담당 직원의 피드백이 얼마나 빠르냐를 꼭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고려하실 게 세무사 사무실이 굉장히 도제식으로 교육되는 부분이 문제였어요. 내가 배웠던 이 사수가 어떻게 업무 처리를 하냐에 따라서 나의 업무 스타일이 정해지는 부분이 굉장히 큰 문제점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담당자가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었다라고 하더라도 이 담당자가 변동되면 굉장히 퀄리티가 낮아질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화를 지향하는 회사인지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 네, 시스템화가 수반되면 어떤 담당자가 우리 업체를 담당하더라도 비슷한 퀄리티가 유지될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담당자가 변동되는 건 막지 못하겠지만 서비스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시스템화된 업무 프로세스를 구축하려고 하는 그런 세무사 사무실에 맡기셔야 된다. 네, 그리고 그룹웨어들을 새롭게 활용하는가의 부분인데요. 예전보다는 프로그램이 많이 발전하면서 훨씬 더 업무 처리가 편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효율화로 인해서 한 업체 업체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업무 처리 시스템을 가져가려고 하는 회사에 맡기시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무기장이라는 것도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의 도입, 그리고 적당한 거래처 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회계 처리의 퀄리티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돈으로 치환할 수 있는 어떤 업무들은 굉장히 외주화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사업 그리고 영업에 더 강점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 기장료를 얼마 더 아끼는 부분보다는 내가 원하는 그 업무를 온전히 잘 맡아서 해줄 수 있는 업체에 맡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장료보다는 2배, 3배 역할을 분명 해드릴 수 있으니 저희 상상택스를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기장과 관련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 하단에 기장을 잘 맡기고 있는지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자가 체크리스트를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네, 체크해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회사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상택스의 전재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